안녕하세요. 나는 김규빈이에요. 아빠랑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규빈파파입니다. 규빈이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너드 로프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오, 너드 로프 젤리를 준비했어요. 너드 로프 젤리. 너드 캔디가 로프처럼 되어 있는 캔디예요. 자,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 안에. 응? 자, 이런 모양. 짜잔. 오, 계속 떨어지는 거 보자. 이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 세팅을 해볼까요?
다 뜯어봐야겠다. 일단 다 뜯어보겠습니다. 엥? <laughs> 아빠 이게 뭐야? 혼자 나왔네? <laughs> 세팅.
이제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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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규빈아, 이거는 미국 어린아이들이, 미국 친구들이 맛있게 즐겨 먹는 간식이래요.
있어. 어이씨, 어이씨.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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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오, 오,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오, 근데 떨어진다. 오, 오, 왜 이렇게 많이 날아? 엥? 젤리만 남았네. 넣어야겠다. 이상하다, 그럼.
젤리가 생각보다 많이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맛은 갤럭시 캔디랑 비슷한데 당도는 조금 덜해요. 너드 캔디. 너드 캔디는 핑크색하고 보라색 두 가지 맛밖에 없는데 이거는 알록달록 여러 가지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요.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 맛이 더 있네요. 색깔별로 맛이 다 틀려요?
네.
아, 진짜. 드라큘라다.
<laughs> 피 빨아먹는 연대 드라큘라.
응. 응? 왜 안 먹어? 아빠가 다 먹는 것 같은데? 규빈 왜 안 먹어? 끄는 게 어딨어, 그렇구나.
<laughs> 우유를 먹겠습니다.
너무 달아서요. 우유랑 함께 먹어볼게요.
맞아요. 아빠가 근데 너무 많이 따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넣을까? 말까? 넣어?
안 녹나봐.
맛있어? 너무 먹으니까?
응. 더 담백해.
맛봐요.
<laughs> 아, 엄청 빨리 나온다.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못 듣겠어. 힘이 약해서.
짜잔.
우와, 내 거다. 네, 깡.
짜잔. 이쁘지? 규빈아. 어때? 어때?
응?
이쁘지?
<laughs>
트리 같아.
어디? 어디?
안 이상하지? 이상해, 규빈아?
응.
이상해?
응.
아빠의 미적 감각이 이 정도야. <laughs>
조금 색깔 있다. 여기 옆에. 색깔. 입술에 아이스크림 먹어. 짜자잔. <laughs> 웃기지 않아요? 너무 이상하네요. 여기 말고요, 아빠.
알록달록. 너드 빵빠레. 오, 진짜 이쁜데?
<laughs> 웃기죠? 응. 응? <laughs> 웃기다, 그치, 아빠? 응?
됐다, 빵빠레. 빵빠레 완성.
응. 너무 커? 아빠?
아빠, 근데 엄청 많이 먹었다.
응.
와, 대단하다. 우리 아빠 엄청 대단하죠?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바이바이.
응, 아빠 먹어.
GyuBinTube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뽀뽀.
바이바이.
뽀뽀.